버디나 파를 할 수 있는 이벤트 홀이기 때문이죠.
페어웨이에 살짝 떠있는 듯한 느낌이.
드라이버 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휘둘러 주시면은
저희가 지금 파3에 나와 있는데요.
네.
정민 프로는 파3 좋아하세요?
저는 굉장히 사랑합니다. 왜냐면 <laughs> 거리가 많이 안 나가기 때문에 이런 파3 홀만큼은 one on을 편하게 시켜서 버디나 파를 할 수 있는 이벤트 홀이기 때문이죠. 네, 그래서 저는 파3를 굉장히 사랑합니다.
그러면 정민 프로는 파3에서 버디나 파 확률이 어느 정도 되나요?
저는 한 70%에서 80%는 되는 것 같아요.
버디가요?
네.
진짜 버디 80% 하세요?
<laughs> 파랑 버디라고 아까 말씀드렸죠.
아, 파. 아.
파랑 버디. 예, 그만큼 보기나 더블 할 수 있는 확률이 다른 홀에 비해서 좀 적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 파3가 굉장히 중요한 홀이네요.
그렇죠. 쉽게 파3에서 티샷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지금 좌측에 해저드, 우측에는 나무가 좀 우거져 있고 앞에는 벙커가 있으면서 해저드까지 보여요. 이럴 때는 되게 심적으로 되게 압박과 힘이 좀 잔뜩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. 한 클럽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스윙에 좀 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프 스윙으로 여유 있게 천천히 좀 쳐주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핀을 바로 보지 않고 그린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그린 중앙을 노리는 게 가장 중요한 킥포인트입니다. 그린을 중앙으로 보고 스윙을 하다 보면은 약간 페이드나 드로우가 걸렸을 때에도 undulation에 잘 걸려가지고 쭉 홀컵에 타고 내려와서 어떻게 보면은 행운이죠. 네, 럭키 버디를 할 수 있는 찬스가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on만 시킨다는 생각으로 그냥 그린 중앙을 보고 예, 그렇게 해서 티샷을 임해주시면은 훨씬 편한 파3 티샷법이 되겠습니다.
티를 꼽을 때는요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클럽을 조금 크게 잡았기 때문에 공을 지면에 딱 붙는 것이 아닌 살짝 손 하나 정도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살짝 저는 좀 띄어치는 편입니다. 이러면 런도 없어지고 드라이버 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휘둘러 주시면은 보다 쉽게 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그린 중앙에 보는 공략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렇게 본인 구질이 페이드가 걸리든 드로우가 걸리든 이렇게 안정적인 파3 공략법을 기억해 주세요.
정민 프로님이 그린 중앙을 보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그 핀보다 5m 정도 조금 넉넉하게 보는 것까지 추가해서 공략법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요.
네.
왜냐하면 벙커가 있거나 앞에 해저드가 있으면 사실 핀과 해저드와의 거리는 제가 볼 때 한 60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125m인 파3에서 60m를 뺀 65m만 지나가도 공이 살아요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공이 사는데 그냥 해저드만 보고 경직이 돼서 해저드를 그렇게 따라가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해저드와 벙커를 보시기보다는 핀보다 5m 정도, 그러니까 반 클럽 정도 조금 여유 있게 보고 공략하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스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이제 하프 스윙으로 공략하기보다는 벙커와 해저드를 생각하고 핀을 바로 공략하기보다는 반클럽을 더 친 130m를 생각하고 이 7번 아이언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한번 볼까요?
제가 치기 전에 티 꼽는 저는 다른 공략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. 이제 정민 프로님은 손가락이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높이 꽂는 이유가 공을 띄워서 스핀을 먹이기 위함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손 하나가 아닌 끝까지 다 들어가게끔 티가 거의 보이지 않을 때까지, 그래서 페어웨이에 살짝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끔 하고 쳐요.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페어웨이에 이렇게 공이 이쁘게 떠있을 때 가장 자신 있게 잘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인데요. 내가 페어웨이 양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방법을 추천드려요. 지면과 최대한 가까운 듯한 느낌입니다.
감사합니다. 좋나요? 아, nice 버디! 좋나요? 아, nice 버디! 이야, 내리막이도 잘했어.
감사합니다.
Nice.
14번 홀 파3 홀입니다. 그린 앞에 해저드와 벙커가 있지만 그린이 매우 크기 때문에 편안하게 공략해 주세요.
손가락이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높이 꽂는 이유가 공을 띄워서 스핀을 먹이기 위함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손 하나가 아닌 끝까지 다 들어가게끔, 티가 거의 보이지 않을 때까지, 그래서 페어웨이에 살짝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끔 하고 쳐요.
감사합니다. 좋나요? 아, 나이스 버디! 내리막이도 잘했어. 나이스. 미녀 골프에 반하다.
In 태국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 꾹꾹꾹!